안녕하세요. 일상생활속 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요 헤드랜턴, 밴드형 헤드랜턴인데 이렇게 쓰고, 지금 여기는 자동차 수리를 하는 현상인데, 요 헤드랜턴을 쓰고 할 수 있는 거는 야간에 작업을 하는 거는 모든 작업을 다 가능하게 하는 헤드랜턴이다. 양쪽 손을 다 쓸 수 있어서 작업 효율성이 높고 사용의 편리성도 크다 하는 겁니다. 스물여섯 개의 엘이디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물여섯 개가 형성되어 있고, 버튼은 옆에 달려 있어서 여기 세 가지로 되어 있고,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갑니다. 엘이디 자체니까 엘이디 헤드랜턴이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는 건 수명이 되게 길죠. 건전지 수명이. 건전지 수명도 길고 전구의 수명도 많이 깁니다. 만원의 행복으로 나가는 제품이니까 택배비는 물론 별도고, 이렇게 머리에 쓴 상태로 최고 밝기 하면은 그냥 한번 눌리면 최고 밝기입니다. 어두운 데 가면 환하죠, 이게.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너무 밝다 싶을 때는 어둡게, 그 다음에는 내가 응급하다 할 때는 한 번 더 눌리면 번득번득 거립니다. 한 번 더 눌리면 꺼지는 현상이죠. 이렇게 되는데 모자를 쓴 상태로도 가능하고, 시골에서 뭐 소 여물을 준다든가 돼지 밥을 준다든가 뭐 이런 거 하든가 등산을 한다든가 모든 야간 작업, 촌에서는 화장실 갈 때도 랜턴을 들고 가야 되죠. 이 손을 한쪽 손에 들면은 한쪽 손을 사용하기 힘드니까 머리에 쓰면 내가 원하는 방향에 머리만 돌리면 지절로 그 방향으로 가니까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내가 볼 수 있는 곳을 자동적으로 내 머리를 돌려 틀면은 보이니까 정말 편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, 모자를 쓰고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. 충분히 가능한 그런 헤드랜턴이니까 양쪽 손을 다 쓸 수 있다 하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. 만원의 행복이 정말 행복한 걸 느껴보세요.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. 어두운 곳에 가서 넘어져서 다치고 위험에 노출되고 하는데 이렇게 헤드랜턴을 켜서 다니면은 우리가 야간에 트레킹을 할 때도 손에 들고 가는 것보다는 머리에 이렇게 덮어 쓰고 가는 게 훨씬 편리하니까 사서 등산도 즐기고 트레킹도 즐기고 야간 작업을 하시는, 바깥에서 야간에 모든 일을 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가격은 만원입니다. 이상 일상생활속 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